오늘은 저희 농장에 있는 덤프, 15톤 덤프거든요. 차 검사하러 왔습니다. 지금은 1년에 한 번 건설장비, 이게 건설장비 검사소죠. 건설장비 1년에 한 번씩 검사를 하고 있는데, 이제 곧 1년에 두 번으로 바뀐다는 말이 있더라고요. 이것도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. 먼저 본 검사하기 전에 와서 예비검사, 부가세 포함 55,000원을 결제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포항에 있는 경북검사소 검사원이 여기 올라와서 영주에 여기서 검사를 하는데 또 비용이 발생이 됩니다. 그리고 또 무슨 지적이 되면은 또 여기서 수리를 해야 되고요. 한번 검사할 때마다 보통 한 20만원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저희 농장에서 퇴비 상차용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뭐 좀 오래되긴, 좀이 아니고 좀 많이 오래됐죠. 오래됐는데 잘 나름대로 그냥 잘 쓰고 있습니다. 1년에 운행 횟수 키로수도 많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축사 퇴비 칠 때라든지 상차, 이동할 때만 쓰고 있어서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. 자, 여기가 검사소입니다. 여기 일단 레벨, 앞바퀴 레벨도 붙어오고, 그 다음에 축 속도, 축의 브레이크, 그 다음에 유압 같은 등을 일단 검사를 합니다. 여기 맨홀 안쪽에서는 하부의 유관 검사를 하는 곳이죠. 오늘 금요일 검사를 맡기 위해서 이틀 전에 여기 공장에 입고를 하고 수리할 거 수리해서 오늘 검사를 맡으려고 했는데, 검사 엄청 이번에 많이 나왔습니다. 이게 테스트 먼저 하는 게 55,000원, 그 다음에 실린더에서 오일이 샌다고 해서 33만원, 여기 공임입니다. 그 다음에 에어탱크 니플 66,000원 공임이고요. 거기에 필요한 014라고 여기 부속국 가게인데 거기에 193,800원. 그렇게 해서 오늘 결제한 금액이 약 70만원 정도 됩니다. 올해 좀 연식이 되다 보니까 한번 검사할 때마다 이렇게 뭐 수리해야 되는 부분이 자꾸 나오는데 좀 과하게 하는 게 아닌가. 집에 거름 상차용으로만 쓰고 있는데 유지비가 상당히 좀 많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며칠 전에 앞 타이어가 편마모가 돼서 한쪽만 중고 타이어로 갈았습니다.
엔진 오일하고 합쳐가지고 그때도 24만원을 주고 수리를 했는데, 요번에 검사하기 위해 가지고 준비한 게, 정비한 게 거의 근 100만원 정도가 됩니다. 유지비가 꽤 많이 들고요. 이번에 에어탱크를 손봤다고 했는데 확실히 에어 게이지가, 이게 에어 게이지거든요. 확실히 에어가 덜 빠지네요. 원래 시동을 끄고 나면은 에어가 쭉쭉쭉쭉쭉 빠졌었는데 역시 수리를 하고 나니 좀 좋아졌습니다. 연식이 오래돼서 차량이 좀 많이 안 좋습니다. 안 좋지만 저희 농장에서 쓰기에는 뭐 더할 나위 없는 것 같습니다.